대구에서는 육 일 지방선거 때 수성구 을 국회의원 보궐선거도 함께 치릅니다. 국민의힘이 수성구 을 공천 신청을 마감했는데 얼마 전 대구시장 공천 신청을 했다가 탈락한 세 명이 공천 신청자 명단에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결국 명분도 없이 당선 가능성만 보고 철새처럼 출마하냐는 따가운 지적이 나옵니다. 조재한 기자입니다.
국회의원 수성구 을 보궐선거 국민의힘 공천에 일곱 명이 신청했습니다. 이 가운데 김재원, 유영하, 정상환 세 명은 이미 대구시장 선거에도 나섰고 김재원 후보는 삼월 중남구 보궐선거 출마를 선언하기도 했습니다. 대구시장 경선 과정에서도 수성구 을을 염두에 둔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전략 아니냐며 다투기도 했습니다.
대구 파동에 음. 거처를 정하신 것이 굳이 저 어, 단순히 주거환경 때문인가 또는 다른 목적이 있는가.
어디가 북구고 남구인지도 지금은 가물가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냥 판단해 주십시오. 뭐 그런 오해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굳이 변명하지 않겠습니다.
보궐선거용 출마 여부로 공방을 벌였지만 결국 두 명 모두 대구시장 경선에 탈락하자마자 국회의원 선거로 갈아탄 꼴이 됐습니다. 지역구 현안에 대해 얼마나 깊이 고민하며 출마를 준비해왔는지 대안은 가지고 있는지 의심받는 대목입니다. 심지어 같은 당 홍준표 대구시장 후보조차도 이 같은 행태를 공천 쇼핑이라고 비난하는 등 당선 가능성이 큰 자리만 찾아다니는 선거 투어란 따가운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.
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것은 지역의 애환을 풀어주고 그다음에 지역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수성을에 나오시는 분들이 과연 지역의 동 이름조차 제대로 기억을 하고 있을지, 아, 따라서 지역에 대한 고민이 과연 있을지 의문시 됩니다.
더불어민주당에서는 김용락 수성구 을 지역위원장 직무대행을 전략공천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국민의힘과 양자 대결이 전망되는 가운데 공천이 곧 당선으로 이어지는 지역에 기울어진 정치 지형에서 선거마다 이름을 올리는 투어식 철새 정치란 비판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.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.